오늘 머니딜 스테이션에서는 딜사이트S 민주 마스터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반도체 투톱 일제히 강한 흐름 연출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쪽에서의 움직임은 좋지만 사실 반도체 뛸 때 같이 움직였었던 로봇 섹터는 오늘 전체적으로 부진한 흐름들이 연출되고 있는데요. 시장 진출 어떻게 보고 계셨을까요?
네, 일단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을 보자면 어제 반등 이후에 좀 매물이 나왔었고 전체적으로 이제 빅테크 약세에 좀 하락 마감했었죠. 그래서 이틀 연속 상승 종목수가 90%였는데 과거 데이터상으로 이제 일주일 이내에 매물 출회되는 경향으로 보이고 있고 또 관세 전쟁에 따른 그런 경기 둔화 우려가 다시 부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BOA 매니저 설문에서도 미국 주식 비중 축소에 대해서 현금 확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하면서 최대 리스크라면서 트럼프 관세 정책을 좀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관세 정책 영향에 이제 미국 성장 전망이 2.1%에서 1.7%로 하향을 했고 또 FOMC도 또 주목을 해야 하는 게 금리 동결은 좀 유력하지만 경제 전망에 좀 더 주목을 해야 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도표 인플레이션 그리고 성장 전망을 좀 확인해야 한다라고 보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문제에 있어서도 좀 경계를 해야 하는 게 특히 이스라엘 하마스 휴전에서 일단 문제가 생겼다, 위기가 생겼다라는 점에서 관세 등으로 이제 불안정한 상황에서 악화될 수 있는 그런 우려감 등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를 봤을 때도 이제 미국 시장을 또 크게는 반영을 해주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 상승에 대한 경계감이 일부 작용할 수 있는 거라고 보고 있고 현재 GTC 그리고 FOMC, 마이크론 실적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다라고 보고 있어요. 사실 우리나라의 불확실성에 대한 그런 일정들이기 때문에 꼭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어떻게 반영을 하는지 봐야 하고 4월부터는 또 미국의 상호관세 뉴스도 이어질 시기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전고점에서 막힌 점도 아직 남아있는데 대규모 선물 매도세도 사실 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 이후에 투자자들의 그런 신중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고 있고 다만 추세가 완전히 바뀌는 국면은 또 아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초 대비 달러 인덱스 하락이 이어졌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다른 나라로 투자 자금이 좀 분산되는 중이어서 경기 부양이나 유럽도 추가적으로 부양성 정책에 대해서 또 전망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도 연내 추가 금리 인하가 유력하다라고 보고 있고 달러, 유로, 위안 모두 더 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시 변동 구간이 이제 지나고 다시 반등 시도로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코스닥은 또 종목 장세가 이어질 환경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꾸준하게 매수 이어지는 쪽이 기관 종목들을 좀 주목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지수 자체가 끌어올려주는 건 아무래도 삼성전자, 한화오션인 것 같죠. 그래서 코스피 종목들이 사실 다른 종목들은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알테오젠이 좀 빠졌기 때문에 음봉이고 때문에 이제 오늘 같은 시점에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어느 정도 조금은 조심할 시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도 섹터 중에서도 많이 올라갔던 종목보다는 경기방어주 쪽으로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또 경기 필수 소재 쪽으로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양한 투자 대응 전략들 짜보기 위해서 일단 오늘장의 특징 섹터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반도체 가져와 주셨는데요. 오늘 반도체 단에서의 움직임 상당히 괜찮죠. 후공정이나 CXL 관련주들도 일제히 강한 상승 불을 켰는데요. 어떤 포인트 짚어볼까요?
네, 오늘 이제 반도체 섹터 보자면은 반도체 업황에 대한 그런 기대감으로 일단 대형주 위주로 좀 움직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사실 뭐 미국장과 상관없이 우리 시장은 또 개별 장세가 나오고 있고 사실 뭐 향후에 주가 반도체가 굉장히 저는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보면 삼성전자가 팰런티어와 손을 잡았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삼성전자가 손을 내밀었다는 것 자체가 이제 삼성전자가 많이 변하겠다라는 부분이 좀 많이 비춰질 것 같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그동안에 정책적으로나 이제 여러 상황에서도 실적으로 좀 안 좋은 상황에서 삼성전자가 많이 달라지고 있구나를 이제 시장에서 알려주고 있고 또 외국인 매수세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전고점인 이제 6만 전자로 가느냐가 또 문제인 건데 이제 외국인이 일단 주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랜드 쪽 가격 인상에 대한 이야기도 뭐 10% 인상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해서 레거시가 회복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도 뭐 삼성전자의 변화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 외국인들의 이제 계속 외국인들이 콜을 하고 있고 삼성전자가 이제 수급적으로 3월 말부터 또 공매도 재개가 되는데 시장에서의 관심도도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래서 여기에 자금이 또 어디로 쏠리느냐가 또 중점이 되겠는데 그 중점을 둘 거고 사실 이제 지난해 2년 동안 계속해서 조정을 가장 많이 받았던 섹터가 이제 2차전지랑 반도체죠. 그래서 주가가 바닥을 잡아놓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자금의 쏠림이 어디 쪽으로 가는지 체크를 해야 할 것 같고 현재 이제 외국인의 수급적으로는 계속해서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또 삼성전자도 계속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 둘 중에 이렇게 봐도 저는 하이닉스보다 삼성전자가 조금 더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시장의 그런 전체적인 수급이 또 삼성전자로 몰릴 수 있는 게 또 이런 분위기가 당분간은 또 유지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나스닥이 이제 디커플링 현상으로 해서 우리나라의 내성 그리고 GTC에 대해서도 크게 반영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또 잘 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 이벤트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 주 이제 마이크론 실적 발표 그리고 뭐 삼성전자 주주총회에서도 여기서 어떤 발언들을 좀 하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 반도체 관련해서 종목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바로 YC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YC 보시면 일단 YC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뭐 지금 추세적인 상승을 했을 때 어떤 섹터에 이제 종목이 뜨느냐는 건데, 일단 기대감이 아니라 이제 실질적으로 레거시 반도체의 그런 수익성이 올라간다 하면은 어떤 종목들이 좀 따라갈 수 있느냐, 이 부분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소재나 좀 장비 쪽으로 봐야 할 것 같은데, 그렇다라고 하면은 YC가 충분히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YC는 뭐 전공정 웨이퍼 테스트 장비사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삼성전자가 YC의 이런 지분의 11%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최상량 웨이퍼 검사량이 많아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YC는 앞으로도 꾸준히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YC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7월에 삼성전자와 이제 1,000억 가량의 이제 계약을 했었고, 올해 삼성전자가 HBM이 또 못 나왔기 때문에 올해 삼성전자가 HBM 쪽으로 성장을 또 보여준다 하면은 YC의 이제 검사 장비가 계속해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YC가 지금 작년에 계약했던 검사 장비 같은 경우에는 또 기존의 레거시 장비에서 대비를 했을 때 단가가 50% 이상 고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업 자체가 좋아진다는 그런 상태에서 신규 산업에 대한 그런 가시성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본업도 좋아질 수 있고, 삼성전자를 봤을 때도 삼성그룹에 대한 그런 기대감 반영으로 인해서 이제 YC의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레거시 쪽에서 뭐 D램 랜드 쪽으로 봐도 사용량이 많아진다라고 하면은 YC의 그런 검사 장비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삼성전자의 그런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 부분에서도 안 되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HBM에 있어서도 수요가 지금 늘고 있다라는 점에서 뭐 오늘 하이닉스가 고대역폭 메모리 12단 그런 샘플을 공급했다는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에 납품을 한다라는 이야기 뭐 계속 나오면서 엔비디아 그리고 AMD, HBM에 대한 그런 수요 증가에 따라서 YC의 기술력을 좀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YC도 더 부각을 받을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해서 이제 바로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해서 차트 보시게 된다면은 일단 현재 고점 대비 주가는 좀 아쉽지만 2차전지 이후로 크게 낙폭을 좀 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해서 이런 하락 이후에 매물들도 많이 쌓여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상승해 가는 과정을 이제 거쳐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또 3월에 공매도가 또 공매도에 있어서 이제 어떠한 세력들이 들어오게 된다면 이제 자금도 큰 폭의 이제 변동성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등 주면서 상승 추세를 바꾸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하나 형성이 되었고 일봉상으로도 반등 주면서 크게 뽑아줬죠. 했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다라고 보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또 이슈적으로 부각을 받는다라고 하면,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도 삼성전자 영향을 많이 받는 기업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그런 이벤트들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해서 지금 현재가에서 매수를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1차적인 목표가는 15,000원까지 제시를 해드리고요. 손절가는 8,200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밤 새벽에 GTC 이벤트를 두고 어찌 보면 엔비디아 젠슨황 CEO가 기조연설을 진행을 했는데요. 사실 미국장 안에서는 전체적인 sell-on 효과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엔비디아는 장중 3.8%까지 크게 밀리기도 했었고요. 결국은 하락 마감했는데 그에 비했을 땐 확실히 오늘 국내 증시 반도체 쪽이 굉장히 잘 버티고 있다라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삼성전자는 59,000원을 드디어 터치를 했습니다. SK하이닉스도 오늘 1% 강한 흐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탑픽주로는 YC 받아봤습니다. 삼성전자발 수혜를 강하게 받을 수 있는 종목 오늘 정말 빨간불 강하게 켜고 있고요. 목표가 15,000원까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섹터로는 음식료 가져와 주셨는데요. 저희 프로그램의 댓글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음식료 업종 전체가 다 같이 잘 나가는 것 같은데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이런 글이 있었거든요. 어떤 포인트 짚어볼까요?
네, 일단 오늘 음식료 업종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또 최근에 뭐 내수가 좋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올해 좀 기대감에 올라와주는 게 추경에 대한 그런 기대감에서 음식료 판매액이 이제 전년 동기 대비 급등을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해서 수요가 증가했다라고 봅니다. 국내 시장에서는 또 나빠지지 않을 것 같고 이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가공식품에 대한 수출이 전년의 최고치를 또 찍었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삼양식품 그리고 농심과 같은 그런 라면 기업들이 이제 증설을 통해서 미국 시장에서 이제 성장을 계속해서 이어져 갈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 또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제 중국이죠. 그래서 중국에서 이제 올해 중국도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내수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크게 부양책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보니까 중국 시장의 노출도가 굉장히 큰 그런 기업들은 이제 계속해서 지켜볼 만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빠질 게 없고 해외 시장에서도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음식료 업종이라고 하면은 삼양식품 굉장히 잘 가고 있지만 너무 고점 부근에서 좀 부담스러운 자리지 않을까 싶죠. 그래서 그렇지만 실적도 좋고 해서 조금은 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주가의 탄력을 놓고 봤을 때는 음식료 중에서도 수출하는 음식료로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같이 볼 수 있는 게 또 오리온, 농심, 뭐 CJ 제일제당 이런 종목들이 있겠죠. 그래서 주가의 탄력성이 이제 삼양식품보다는 앞으로 올라갈 그런 탄력성이 확실히 좋아 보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식료 업종이 국내 시장도 국내 시장이지만 글로벌적으로 이제 매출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봐도 좋은 섹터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 여기서 이제 대표적으로 삼양식품이 너무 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장주 역할을 좀 톡톡히 하면서 음식료 업종 같이 올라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또 확산되는 분위기로 이제 가격 인상 효과의 환율까지 더해지면서 또 중국 시장에서 부각되는 기업들 중심으로 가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상대적으로 최근에 약해졌던 중국도 좀 좋아지면서 단순한 그런 경기 방어주를 넘어서 이제 수출 성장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여전히 시장은 좀 불확실성이 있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안정감 있는 섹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섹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은 일단 오리온인데요. 그래서 오늘 이제 오리온 종목을 보시게 된다면은 오늘 좀 급등을 보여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 비중이 64%이고 음식료 업계에서 상위권에 있죠. 그래서 러시아, 중국, 베트남, 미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러시아 쪽으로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그런 종식 기대감으로 이제 환율이 안정될 수 있다라고 해서 원가 절감에 대한 효과 그리고 수익 개선의 효과를 볼 수 있고, 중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극적인 소비 부양책이 나오면서 수요가 증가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중국 내에서 간식에 대한 매출 비중이 이제 3배가 뛰었습니다. 그래서 해외 시장 중에서도 미국의 규모가 오리온이 일단 가장 크다라고 보고 있어요. 중국 시장이 이제 오리온의 매출 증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부각이 된다는 점이고요. 미국 시장은 이제 물류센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리온에서 나오고 있는 좀 과자가 굉장히 인기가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매출이 일단 400억 정도 나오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여기서 일단 중심은 삼양식품이 100만 원 간다고 일단 추심이 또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같이 오리온도 좋은 리포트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가지고 있는데 힘도 같이 실어서 올라가고 있는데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100만 원 부근에서 좀 많이 부담스러운 자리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오리온은 아직 주가 탄력으로 봤을 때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제 초코파이에 대해서도 힘이 좀 실어졌다라고 보고 있어요. 중국에서는 약간 이 부분에 있어서도 전체적으로 성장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 러시아도 이제 초코파이로 전년 동기 대비 이제 40% 성장에 대한 전망이 된다라는 점이 또 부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국내 실적도 좀 견조한 편이긴 하지만 해외 비중이 일단 좀 커졌다는 점에서 해외에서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다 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좀 부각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삼양식품 같이 불닭같이 굉장히 이제 고마진의 상품까지 잘 팔리기보다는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일단 초코파이의 힘도 상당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 이제 러시아 모멘텀이 또 같이 유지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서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차트 보시면은 오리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작년에 계속 조정을 한번 줬었어요. 그래서 바닥을 좀 다지고 다시금 반등하면서 우상향 추세로 전환이 되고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일봉 같은 경우에도 저점을 다졌을 때 이제 양봉이 5번 이상 나왔고 잠깐의 눌림이 있었지만 오늘로서 이제 수급이 크게 동반하면서 양봉 한번 띄워줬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전체적으로 주봉상으로 봤을 때 추세가 완벽히 전환되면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꾸준히 오래 가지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라인에서 이제 현재가에서 매수를 해주신다 하면은 14만 원까지 좀 길게 끌고 가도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고 손절가는 10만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리온을 음식료 업종 안에서 top pick주로 받아봤습니다. 삼양식품이 신고가 랠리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말씀 주신 초코파이, 특히 중국에는 한국으로 따지면 설인 춘절 때 이 초코파이를 직접 나누면서 먹는 그런 문화가 있다라고 하죠. 이미 1월은 지났지만 사실 브랜드 인지도 측면에서는 중국 안에서도 꽤 많은 인기를 얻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에 따른 앞으로의 수출 실적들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장 처음에는 한 7%에서 8% 정도 빨간불을 켰는데 윗꼬리를 살짝 달고 있다는 점도 함께 투자 포인트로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스페셜 공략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콜마홀딩스 가져와 주셨는데 이 거래일 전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까지도 빨간불을 지켜주었다가 오후장에 또 음전을 한 상태거든요. 어떤 포인트에 집중하고 계실까요?
네, 일단 콜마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주가에 진짜 관심이 없는 기업이다라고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봤는데 오늘 어떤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많이 올라가 주긴 했는데 보시면은 이제 행동주의 펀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뭐 경영권 참여 이야기가 나와주면서 오늘 또 급등을 보여줬는데 보시면은 행동주의 펀드가 쉽게 말해서 이제 주가가 오른 만큼 투자 이익을 얻는 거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달튼이 경영권에 참여를 하면서 5.67%의 그런 지분을 확보를 했죠. 그래서 일단은 5%가 넘어가면은 보유 목적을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보유 목적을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그 목적이 기존에는 뭐 배당을 받겠다, 뭐 단순히 그런 이야기들이 나왔었지만 이번에는 달튼이 경영권에 참여하겠다라는 이야기로 이제 급등을 해줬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달튼 CEO가 한국 시장에 달튼이 진출을 하고 첫 번째 투자 기업으로 일단 콜마홀딩스를 낙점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이분이 이제 첫 번째 사업이기 때문에 한국의 첫 번째 사업이기 때문에 이걸로 수익을 낼 거라는 점에서 꾸준히 계속해서 모멘텀이 남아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도 31일 날 정기 주주총회 이사회에 또 진입을 하겠다라는 기사가 또 나왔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일단 일정이 나왔다라는 점이죠. 최근에 이제 상법 개정에 있어서도 주주의 이익을 위해서 또 경영을 하게 된다면 행동주의 펀드가 배당도 안 주고 지지부진해서 손실이 난다라고 하면은 행동주의 펀드가 또 들어오겠죠.
그래서 경영권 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또 경영권 참여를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또 지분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대주주 지분 자체가 뭐 50% 근접하게 있는데 이후에는 이제 지분율 자체가 이제 가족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가족들이 이제 윤씨 일가가 좀 가지고 있는데 그럼 전체적으로 그 기업이 이제 60% 이상의 그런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달튼이 그에 비해서 5.69%로는 사실 상대도 안 된다라고 보고 있지만 어느 정도 이 콜마홀딩스에 대한 의지를 좀 보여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뭐 지분을 확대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31일 날 이사회 진입을 시도한다는 이야기도 계속 나왔기 때문에 콜마홀딩스가 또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또 이슈가 나올 수밖에는 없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달튼이 좀 낙점한 종목이기 때문에 콜마홀딩스가 또 화장품 관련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게 동떨어진 섹터가 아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제 뭐 한한령 해제에 대한 그런 기대감에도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 섹터고, 뭐 충분히 이제 화장품 쪽으로도 부각을 확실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콜마홀딩스 굉장히 좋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달튼의 이제 추가적인 그런 지분도 또 아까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매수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면서 주가를 부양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콜마홀딩스 차트적으로도 좋은데 바로 보도록 할게요. 기업 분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했을 때 스냅샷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매출도 계속해서 늘고 있고 영업이익도 뭐 estimate 추정치로 406억으로 늘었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 58%에 이 3000%라는 것 자체가 가지고 있는 부채에 비해 자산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이제 3000%는 굉장히, 굉장히 많이 유보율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현재 16,000원대 BPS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일단 재무제표 자체가 일단 깔끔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차트적으로 봤을 때 뭐 그렇게 주가에 약간 관심이 없던 기업이었던 것 같다라는 게 좀 오랜 시간 좀 작년에는 워낙 이제 안 좋은 악재 때문에 낙폭이 컸긴 했지만 그래도 오랜 시간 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일을 많이 안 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하지만 이제 점차 점차 이제 주가를 좀 만들어 가면서 최근에 이렇게 큰 시세를 띄워줬죠. 때문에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거래량이 여태 없었어요. 거래량 없다가 그냥 횡보를 하고 있다가 최근에 일봉상으로 수급이 동반하면서 장대 양봉, 이때가 이제 슈팅 나왔다라고 해서 슈팅 종목 해서 문이 열렸다라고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튼의 이제 콜마홀딩스 지분 인수 부분에 대해서도 일단 굉장히 많이 부각을 받았기 때문에 이 이후에도 어떤 이슈들이 나오는지 꼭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고, 뭐 31일에 이제 그 31일에 나올 그 이벤트에 있어서도 꼭 체크를 하면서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또 매수를 해주신다라고 해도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은 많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1차적으로 이제 11,000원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손절가는 이제 8,500원 구간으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스페셜 공략주 콜마홀딩스 받아봤습니다. 미국의 행동주의 펀드인 달튼이 경영 의사를 어찌 보면 내비쳤다라는 점이 강력한 모멘텀이 된 것 같고요. 31일까지 이벤트 앞두고 계속해서 관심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딜사이트S 민주 마스터와 함께했습니다. 마스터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